안녕하세요. 윤지원지원지원입니다. 오늘도 여기 이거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 이렇게 누워서 잇몸 익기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예요. 저는 이거를 좋아하게 됐어요. 왜냐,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 4일차인데 아직도 배구 근육이 안 풀려갖고 눕지 못해. 진짜 배 아프다. 근데 제가 이렇게 누우면 너무 좋잖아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라 하늘에 비가 왔었어요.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그래서 하늘에 하나도 안 보여, 안 보여. 뿌예 뿌예. 그래도 좋습니다. 지금 비가 안 와요. 아까 왔었어요. 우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잇몸 미기 장난 아닌데요. 자, 제가 오늘 벌써 100일 곰이 인간 되는 날, 예, 100일을 해보고자 습관을 들이고자 했는데 오늘이 벌써 18일이에요. 18, 18, 18일. <laughs> 살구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예, 그 18세 순이, 눕지를 못하겠다. 그래서 하나, 둘, 예, 운동을 하면은 근력이 생기는데요. 이 근력이 생각 근력하고 생각 근력도 붙는다고 합니다. 이 몸의 근력이 붙어야 생각의 근력도 붙는다. 알았죠? 그래서 운동을 해야 생각도 잘 나오는 거고, 예, 그래서 공부도 더 잘 하게 되는 거고, 집중력도 좋아지게 되는 거고, 그래서 부자들은 30분 이상 운동을 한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몸이 최고, 그쵸. 자기 몸은 자기가 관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운동 30분, 이제 오늘은 30분 하고 들어갈 건데, 30분 아니면 10분, 10분이라도, 걷기라도 매일매일 한번 저랑 같이 해보는 거는 어떠세요? 자, 몸에 근력이 붙어야 생각 근력도 붙는다. 예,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은 성공할 확률도 더 높다. 예, 운동하는 사람은 자기 몸 관리를 하는 사람이다. 그죠? 예, 그래야 몸이 아프면은 허사예요, 허사. 그렇기 때문에 아우, 운동을 이렇게 근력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도 18일차 응원하면서 비와도 온다. 네. <laughs> 이제 21일차 돼가니까 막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근질근질거려. 야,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다 제껴두고 운동 1, 독서 2, 그렇죠? 얼리버리 3. 네, 이렇게 우선 3개부터 잘하자, 지원아. 아자아자 파이팅. 자, 오늘도 배가 아파서 웃습니다. 아우고 파. 제브라 무슨 알아요? 파. 못 일어나. 야, 진짜. 이거 잇몸 일으키기, 해보세요.
<laughs> 자, 내일 아침에도 강의가 있는데 파이팅 해주시고, 예, 예. 근력, 근력, 근력 강화 운동 합시다. 아자아자, 파이팅!